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후회가 많았던 지난날들의 삶의 습관 다시금 돌아봅니다. 욕심과 남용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지으신 창조의 세계를 생각하며 그 세계의 일환으로서 회복과 치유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또한 우리의 삶이 회복되어져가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육 장 이십이 절입니다. 그의 머리 밀린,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아멘. 잘 아는 삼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나실인으로 거룩한 사람으로 구별되었지만 여러 가지 실수로 인해서 거룩의 능력을 잃어버린 삼손입니다. 특별히 마지막 남았던 머리카락마저 잘린 후에는 더 이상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참으로 가슴 아픈 일입니다. 능력을 빼앗긴 삼손은 눈을 빼앗긴 채 원수였던 블레셋 사람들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삼손의 능력이 사라진 것이 밀린 머리털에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의 능력이 상실되었던 것입니다. 삼손이 갈증 나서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샘물을 찾아주셔서 샘물이 터지게 하셨습니다. 그때 그는 엔학고레 부르짖음의 샘이다. 그곳을 그렇게 이름하고 그곳에서 물을 마셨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머리카락이 잘리고 모든 순종을 잃어버리고 모든 능력을 빼앗겨버린 삼손에게 하나님의 기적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한 것입니다. 삼손은 울부짖습니다. 하나님, 나로 한 번만 능력을 주옵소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삼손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삼손을 조롱하는 세상 가운데, 블레셋 가운데 삼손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회복한 사람이 어떤 능력을, 어떤 힘을 가질 수 있는지 보여주십니다. 참으로 큰 은혜요 감사입니다. 하나님의 회복하시는 역사는 이렇게 알지 못하는 사이에 머리카락이 자라나듯 다시 시작됩니다. 혹시 넘어져 계십니까? 능력을 상실하셨습니까? 하나님께 외쳐보십시오. 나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해 가시는데 머리털이 자라나기 시작하듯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 회복해 가시는 것입니다. 거룩은 능력입니다. 능력은 거룩함에서 나옵니다. 세상에서 조롱이나 무시당하지 않고 세상을 압도해 나가는 능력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룩에서 나옵니다. 말씀으로 나를 붙들어 매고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조율해 나갈 때 우리의 능력이 회복되어 갈 것입니다. 우리는 회복되어 갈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머리카락은 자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가십니다. 그 회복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능력의 주인공 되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가진 힘을 믿고 교만하다가 상실한 적도 많이 있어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우리의 머리털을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순간 모든 것이 다 허물어질 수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늘 하나님 안에서 겸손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를 지켜가는, 거룩을 지켜가는 오늘도 복된 하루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